돌격 두 번째로 가면 뭔가 좀 많이 늘어나죠. <laughs> 3으로 가면 많이 늘어나요. <laughs> 건물 같은 것도 이제 어딨냐? 예, 여기 리그베다. 예, 리그베다 이게 역사적 정보를 이제 맨 밑에 보면요. 개인이 사유화할 수 있다는 개소리가 있다. <laughs> 이거 알아보시는 분이 계실라나? <laughs> 아, 저거는 그래도 좀 알아보기 쉽나요? 그래도? 알아보기 쉬운 편인가? 당신의 그 싸움닭 같은 태도가 모두의 입에 내려오르고 있습니다. 뒤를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당신 내 앞에밖에 없는데. <laughs> 시암이 끝나면 이제 간디죠. 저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무역선단 뚫어주고 철도에 내연기관, 비행. 시암은 여기 마추픽추가 있네요. 마추픽추가. 여기를 공격하는 게 더 나으려나요? 아예 멸망시켜버릴까? 멸망시켜버리는 게 나아 보이는데? 살짝 고민되네요. 자꾸 이제 기병한테, 특히나 윙드후사르한테 자꾸 지금 <laughs> 꼭 같은 기병 아니면 포병으로 덤비는데 진짜 멍청해요. 네, 멸망시키는 게 진로 확보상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석탄병은 도우미만 하고 이제 보병이 왔죠. 보병이 와가지고 이제 서포트를 할 거예요. 이제는 이 무지막지한 인간들이 계속 나오죠. <laughs> 한 번에 의무병을 2까지 찍고 나옵니다. 여기도 군사 건물로.
여기 또 군사기지까지. 아, 비위생이 있으니까 조금 나중에. 일단 공작의 마법관도 안 지었구나. 닉네임은 <laughs> 어제 들었던 분들이 많으니까 일단 여기서 중단하고요. 중단하고. 아, 여긴 지을 수 있네요. 확실히 물고기 때문에 못 짓는 게 맞나 보네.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기 있는 새우랑 개발해줄게요. 지방청사는 이제 멀티에만 지을 수 있는 건물이에요. 그런 모드는 없을 거예요, 아마. 그런 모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간척해서 해양 타일을 땅으로 바꾼다? 만약에 그게 가능해지면 땅도 바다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아니, 밸런스상 위험할 것 같아요, 그거는. 인공 바다 같은 것도 만들고 그런다 소리니까. 예, 그렇죠. 좀 깊은 곳까지 파고 들어가야 될 겁니다. 아이고, 이분 또 죽게 생겼네. 다행히도 이름이 있는 울란이 아니네요. 조금 튀어줄게요. 그리고, 아, 선교사, 선지자 진짜. 언제라도 점령할 수 있게 이렇게 가주고요. 그 나머지 조금 멀쩡한 울란들도 앞에 가줄게요. 여기는 조폐국 지었고, 아, 시민주거지가 없나요? 네. 이제 슬슬 석유도 제 손에 들어오고 있고요. 과학자가 충분히 많이 쌓였네요. 이제 슬슬 갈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갈 준비를 하고, 아, 여기 있던 일꾼들 보고 이제 생물학 완료했으니까 석유를 파라고 해야 되겠네요. 아니요, 맵은 타원형이에요.
맵은 타원형이에요. 거인부대 가면 죽을 것 같은데. 한 턴만 더. 평화협상을 하자고 하지만 어림없는 소리! 와,
Anuk chashav.
또 어떤 분이 돌아가셨는데 이게 케찰코아틀교 때문에 <laughs> 맞아 죽었어요. <laughs> 2시에. 잠깐 계속 갈아주고요.
Once you eliminate the
비료 1턴. 그리고 내연기관까지 비료가 완료되면 4개 남았죠. 좀 애매하네요. 좀 나중에 갈게요. 그리고 야포를 좀 뽑아놓는 것도 이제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거인 부대가 여기로 와서 이렇게 보너스를 주고 2, 1, 2, 3 빠지고요. 얘는 좀 한 대만 때리고 빠져야 되겠는데? 때리고 빠지고. 여기 1, 2, 3, 2, 1, 2, 3, 2, 1, 2, 3. 아, 이게 1, 2, 3가 아니구나, 여기는. 그리고 대기하고 있던 보병이 갑니다. 여기도 점령. 일단 마추픽추가 있는 거는 보이고요. 진짜 그거밖에 없네요. <laughs> 제 전공이요? 너무 많은 것을 아시는 것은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관심은 적당히. 왜요? 문과 같아요? 문과라서 미안해요. <laughs> 문과는 문과예요. 일단. 저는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문과 같기도 하고 이과 같기도 해요. 제 스스로를 평가할 때. 실제 전공한 거는 문과 쪽인데, 실제로 성격이라든가 적성검사 같은 거를 보면 이과 쪽으로 나와요. 성향이. 모드 제작은 그냥 말 그대로 재미있어가지고 한 거고요. 처음에는 큰 의미를 두고 시작한 게 아니었는데 지금은 큰 의미를 가지게 됐어요, 저한테.
특수한 과는 아니에요. 흔하게 볼 수 있어요, 아주. 여기 밑에도 너무 개발 안 한 게 되게 많네요. 여기다가는 도시를 펴도 될 정도로 물고기가 많네요.
Ελπίζω σε είδες της αυτό.
이 상인이 계속 <laughs> 있긴 있어요. 근데 따로 항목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문명 5 항목에 약간 서브 모드 문명 같은 거 소개할 때 잠깐 이제 언급되고 넘어가요.
The nation.
근데 저는 솔직히 실린 것도 신기해요. 그런 것도 막 써주는구나. 이 사람들이 얼마나 할 일이 없으면 내 모드를 쓰고 있을까. <laughs> 송가이가 이제 문명 바닐라도 그렇고 되게 약한 문명으로 유명하니까요. 사람들이 약간 반은 비꼬는 식으로 이제 반은 진지하게 <laughs> 송가이 하지 말라고 써놓은 거죠. 실제로 근데 린큐 모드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아주 할만해요. 그래서 위키 요정이라 그러죠. 위키 페어리. 할 거 없으니까 위키 한다 그래서 위키 페어리. 왜냐면요, 저도 나름 이제 위키 페어리라 가지고 제가 작성한 문서도 꽤 돼요. 아예 처음부터 만든 문서는 아니고 좀 제가 좀 기여를 하는 문서가 좀 있어요. 그러므로 근데 솔직히 제 모드 같은 경우는 살짝 마이너해서 솔직히 뭐 언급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또 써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니요, 별로 쓰고 싶지는 않아요, 제가. 저 아니면 이제 잘 아시는 분들도 좀 드물어서요. 옛날에는 굉장히 관심을 가져주시던 분들도 많았는데, 그러니까 좀 린큐 모드가 아직 가벼웠을 때? 네, 가벼웠을 때는 그런 게 좀 있었는데요. 이제 너무 많이 추가되다 보니까 이제 뭐가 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이 대다수가 됐어요. 그건 아닐걸요. 문명 같은 경우는요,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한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사람 주변에 사람들 붙잡고 무슨 게임 하냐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은 이제 뭐 사람들이 흔히들 많이 하는 그런 롤이라든가 이런 공성전 게임 같은 걸 많이 이야기하지 문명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주변에 하는 사람을 못 봤어요, 솔직히.
하는 사람도 못 봤고. <laughs> 아직 그 게임이란 거는 뭐 개인의 취향에 많이 갈리니까요. 뭐 그런다고 뭐 남이 뭐 재밌어서 하는 건데 뭐라고 할 권리 같은 건 없죠. 그냥 다들 재밌자고 하는 건데. 그렇죠. 안 하는 사람은 사줘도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재미없다고 할걸요. 문명이 뭐 악마의 게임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과대포장이 되는데 저는 솔직히 거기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도 처음에 문명 잡았을 때는 별로 재미없다고 생각했어요. 이거. 왜냐하면 이해를 잘 못했거든요. 이게 어떤 시스템인지. 그 한국 사람들은 특히나 제 나이대들은 워낙에 그 실시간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요. 대표적인 예로 스타크래프트 그런 거에 익숙해져 있어서 문명같이 턴제면 조금 거부감을 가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플레이 타임이요? 많이 했어요. 근데 솔직히 그 플레이 타임 중에서 한 못해도 한 10% 정도는 모드 좀 확인한다고 켜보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아마. 이제 이 숙련된 노동자들은 필요 없으니까 갈아줄게요. 숙련된 노동자 하나도 유지비를 4씩이나 먹어서 필요 없다 싶으면 바로 갈아주는 게 좋아요. 바닐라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삭제를 했었는데 린큐모드 같은 경우는 그러지 말고 미니 기술자 같은 걸로 쓸 수 있죠. 안 버려도 돼요. 석탄이 꽤 있죠. 네, 석탄 있는 데를 좀 뚫어줄게요. 얘는. 비겁한 변명입니다. 실미도 영화 나온 지도 꽤 됐는데 아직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군요. 한때는 <laughs> 실미도가 막 유행, 그 당시 극장에 상영관에 걸려있을 때는
The introduction of so powerful an agent as steam to a carriage on
되게 그게 히트를 쳐가지고 사람들이 막 흔히 막 써먹고 그랬는데 요새는 저 드립치면 막 나이 몇 살, 아재 몇 살이에요? 이러면서 그럴걸요? <coughs> 죄송합니다. 어느 정도 포위했으니까 또 가서 두드려 줄게요. 여기 1, 2, 2, 1, 2, 3 빠지고요. 여기 가서 1, 2 빠지고요. 여기 1, 2. 그리고 시암은 이 도시가 마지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뜰하게 경험치를 먹어줄게요. 하나, 둘, 셋. 의무병을 찍고 약탈하고 하나, 둘, 하나 찍고, 자, 여기도 하나, 둘, 셋. 그리고 보병으로 막타를 칩니다.
ถึงแม้เราจะแพ้ แต่เกียรติของเราจะดำรงอยู่ตลอดไป เราไม่มี ทางเลือกใดอีก ขอให้ท่านโชคดี
그럼 이만. <laughs> 자, 도시를 좀 볼까요? 예, 코토쿠인하고 우피치가 있죠. 예, 코토쿠인 같은 경우는 그냥 흔한 르네상스에 지을 수 있는 관광 불가사의예요. 일본에 있죠. 자, 여러분, 랑카맹 아저씨가 아주 지금 적절한 말을 해줬어요. 지금 시간해 보세요. 12시 20분이죠? 우리 이제 오늘 방송은 이제 끝났어요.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 자고 이제 내일 하루도 알차게 보낸 다음에 내일 불금을 불태워 봐야죠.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렇죠. 평소에는 12시면 이제 칼 방송을 했었는데 요새는 조금 이제 타이밍을 재게 됐어요, 제가. <laughs> 큰 발전인가요? <laughs> 일단 요번 턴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방송 종료를 하겠습니다. 야, 참. 이런 방송에 여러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보람으로 방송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공성지원은 없어지기 때문에 일부러 업글 안 하고 있어요. 다들 전쟁광이라고 마구 비난하고 있죠. 하지만 다음 차례는 마야예요. 마야도 방어력이 높지만 이거보다 훨씬 높았던 시암도 추풍낙엽처럼 떨어졌으니까 별 문제 없겠죠. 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예요. 네, 편안히 주무시고요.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잘 자요.